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니와 입니다.
대니.
<laughs> 더위에 많이 지치셨죠? 이천십칠 년 서울시 한강몽땅 여름축제가 서울 시내 한강공원 곳곳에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. 특히 오늘은 여의도 한강공원에 왔습니다.
썸 타는 분들을 위해서 어, 적극 추천해주고 싶은 이 코스.
왜죠?
그 이유는 저희가 직접 체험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.
오케이, let's go!
Let's go! 네, 저희가 첫 번째 순서로 모터보트를 타게 되었는데요. 어렸을 때 물에 빠지고 나서 그다음부터 물에 대한 공포증이 좀 있는데 괜찮아요.
어머 어머.
네, 괜찮습니다.
괜찮습니까? 확실하십니까?
You are my destiny. 안녕, bye. You are my destiny. 자꾸 이러고 해. 시드니에서 비슷한 거 타봤거든요?
아, 아 진짜, 진짜 지금 너무 신나고 너무 진짜 스트레스가 빵 줄여 진짜.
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재밌어. 아니. 미쳤어, 미쳤어. 네, 이거는 노약자분들은 안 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허리 안 좋으신 분들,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안 타는 게 좋... 네, 진짜 대박.
진짜 파도 진동이 진짜 완전 장난 아니다. 일단 손잡이 꼭 잡으세요. 진짜 떨어질 뻔하고 엄마를 몇 번 찾았는지 모르겠어.
페달보트, 페달보트를 타러 갈 건데 운동 잘해?
못하진 않아.
오, 자신 있어?
아, 아 자신 있어.
자신 있어? 진 사람, 진 사람 저녁 쏘기.
아, 아, 저 녀석이?
어.
아, 아, 좋다. 아, 엄청 빠른데. 끝까지 경주.
시작, 시작. 어, 어.
탈 때 이거 하면 힘들긴 힘든데 약간 되게 여유로워.
어. 어, 낮잠도 자고.
약간 노래 좀 틀어놓고 노을 즐기고 싶은 그런 분위기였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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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괜찮더라, 괜찮더라.
괜찮더라? <laughs>
네, 제가 하나. 네. 어, 뒤에 분이 도와주셔야 돼요. 되게 힘드실 거예요.
네. 지친 거 아니지? 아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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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간다, 간다.
어, 이거 쉬운데? 쉬운데?
쉬워? 그래? 아, 엄청 좋다. 완전 여유 여유 그 자체입니다.
약간
사랑 노래 잘한다고?
사랑 노래 잘한다고?
사랑 노래 뭐?
그대를 만나고 힘이 들면 눈물.
아, 되게 엄청 약간 멋있는데?
나는 오, 오늘 한 것 중에는 어 모터보트 진짜 재밌었고 어, 대박이었고 이거 이것도 좋았어.
모터보트. 어.
약간 다른 종류의 즐거움.
왜, 왜 나랑 똑같아?
어? 아, 그래?
<laughs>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게 뭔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.
전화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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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까요?
아. 오케이, 오케이. 오빠 오늘 어땠어? 아?
사랑이 싹 트려면은 스킨십이 필요합니다.
응.
이렇게 만져줘야 사람은 이런 여기 되게 정말 <laughs> 말이 좀 이상한가?
아. 아, 가족이 오든 연인끼리 오든 정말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또 특히 다 샤워 시설이랑 무대 시설이 다 잘 갖춰져 있더라. 그치?
라면 라면도 끓여 먹는
어, 맞아, 맞아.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.
이상 제니
아, 이상 앤 벤이었습니다. <laughs>
서로 다.